구월 십구일 새 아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소중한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복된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 하나님 사랑은 찬양하겠습니다. 구월 십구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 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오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말씀의 제목은 애굽을 살리는 요셉의 정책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땅에 어떤 정책을 세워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째, 생명을 살리는 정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 땅의 모든 나라들이 복을 받게 하실 것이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은 요셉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요셉으로 모든 가족들과 애굽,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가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땅에 생명을 살리는 정책을 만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자연재해로 죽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살로 죽고 있습니다. 구월 십칠일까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삼백칠십이 명이 목숨을 잃었지만 작년에만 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자살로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천하보다 귀한 이웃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둘째, 의와 공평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이 절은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바로 정의와 공평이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좌정하시는 보좌는 정의와 공평의 기초 위에 놓여 있다는 뜻입니다. 요셉은 힘없는 가난한 사람이라고 곡식을 덜 주지 않았고 힘 있는 부자라고 곡식을 더 많이 주지 않았습니다. 곡식을 추수해서 애굽에 바쳐야 하는 양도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이를 결코 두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주님의 보좌의 기초인 정의와 공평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구부러진 정의와 공평을 바로 세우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차별받지 않고 존재 그 자체로 존중히 여김을 받는 정의와 공평의 나라를 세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주님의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요셉을 통해 생명이 구원받고 의와 공평을 경험한 모든 사람들은 은혜를 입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요셉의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지혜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는 하나님을 통해 공급된 은혜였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 노력해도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은혜로만 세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은혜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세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받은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대신 죽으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로 주님의 복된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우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과연 어떻게 세우는 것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정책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정의와 공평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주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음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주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생명이 주님 안에서 살아나게 하옵소서. 정의와 공평이 이뤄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하늘의 은혜를 나누며 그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 세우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